자, 오늘 주가 하락을 견디지 못하고 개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물량들을 기관과 외국인들이 전부 다 받아내주는 움직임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계속되던 개인들이 던지는 구간이 어, 좀 바닥 구간이다라고 우리 주민들이 판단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영상은 시작부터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우리가 주가가 사 거래일 동안 십 퍼센트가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어, 저라도 사실 지금 구간에서라도 매도하고 나가고 싶은 마음이 좀 커질 것 같은데, 지금은 우리가 오히려 우리 주민들이 매도할 구간이 아니다. 자, 그 얘기가 뭡니까? 확실하게 이 바닥 구간이 잡혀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면 오늘 왜 개인들은 매도를 했을까요? 사 거래일 이상 십 퍼센트의 주가가 하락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매도했던 물량 같은 경우에는 어, 마진콜이 발생을 한 거죠. 개인들의 신용 물량들이 반대 매매가 계속 터진 겁니다. 그 얘기는 어, 신용이라는 게 뭡니까? 내가 내 돈 가지고 천만 원 가지고 삼성전자를 매수했다. 그럼 십 퍼센트가 주가가 하락하면은 손실은 백만 원이겠지만 신용을 쓰는 순간 이게 두 배, 세 배까지 올라갑니다. 내가 십 퍼센트가 주가가 하락했지만 내 계좌에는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마이너스가 찍힌다라는 얘기고요. 자, 이 증권사에서 돈을 빌려주고, 어, 담보, 담보에 대한 비율이 있는데 이거를 반대 매매가 안 나오려고 하면은 증거금을 계속 입금을 시켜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 거래일 동안 십 퍼센트의 하락 흐름에서 개인들이 이 반대 매매가 엄청나게 많이 오늘 나오고 있는 거고, 이 물량들을 외국인과 기관이 받아내 가고 있다라는 부분. 뭐 항상 좀 삼성전자의 문제가 되고 있었던 부분이 이 신용 매수겠죠. 근데 이 신용 매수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정확하게 보셔야 되는 게 언제부터 증가를 했냐라는 부분을 봐야 되는데, 어, 삼성전자가 이렇게 보면은 갑작스럽게 일조 원이 넘게 나왔던 구간 있죠. 요 구간 때부터 이 삼성전자 오만 원 찍히는 순간 삼성의 오자만 보이면 사라, 오만사 열풍이 거의 국내 주식 하시는 분에 있어서는 열풍 자체가 됐습니다. 그만큼 바닥이다 바닥이다 라고 하면서 계속 이 신용 물량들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는 보란 듯이 개인들 털어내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 기존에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구간은 오히려 매도할 구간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을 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이 하락 흐름이 나왔을 때 이 구간이 자, 이천이십이 년 구월 말 어, 금리 인상에 대한 이 리스크 때문에 가장 저점을 찍어줬던 구간까지 떨어졌습니다. 근데 지금 구간에서 어, 바닥이다라고 해서 내가 뭐 바로 매수하면은 마찬가지로 이 구간 이탈시키고 올리겠죠. 개인 신용 물량은 아직 어, 더 반대 매매가 나올 수밖에 없고요. 오늘 급작스런 어, 사 퍼센트의 주가 하락 가까운 급락이 나오다 보니까 놀랜 개미들이 많이 던지고 있다. 근데 어, 주임들 이거 하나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여기 보면은 뭐 개미들도 돈이 떨어졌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겁니다. 결론에, 결론적으로는 신용 물량들 일조 원 이상 늘어났고 이 물량을 상환을 뭐 반대 매매 나오지 않게 하려고 하면은 유지 비율을 계속 지켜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되기 때문에 마진콜, 마진콜이 결국에 터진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 매매가 나온 거고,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물론 손실권이 어, 크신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우리는 지금이 위기가 기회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어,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제가 왜 오늘 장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매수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냐. 오늘도 역시나 어, 주포 세력이죠. 제이피모간 서울이 오백만 주 이상을 물량을 던지고 있고 모건스탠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물량을 계속 모아가고 있던 삼성창구죠. 자, 삼성창구가 어딥니까? 자, 이렇게 보면은 다시 이걸로 넘어와가지고 기타 법인 창구가 삼성창구였지 않습니까? 근데 삼성창구에서도 오늘 대량 매도세가 나왔다. 자, 지금, 지금 구간에서는 주님들 한 차례 더 눌렸다 갈 가능성 굉장히 큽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삼성창구 계속 물량을 담았다가 오늘 한번 털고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왜 손실 보면서 털까요? 다시 저가 유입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제이피모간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제일 많은 수량을 매도했던 골드만삭스, 어, 최근 들어서도 갑작스럽게 폭락 흐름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좀 작정하고 지금 개인들 털어내고 있다. 다만 개인들이 털리는 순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이때 하락했을 때도 마찬가지죠. 본격적으로 외인들이 팔다가 수량들을 모아가는 순간 주가는 반등세를 만들어내줄 수밖에 없다는 거를 꼭, 어, 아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여기서 우리가 한 차례 더 눌렸을 때, 눌렸을 때 저점에서 매수 가져가서 내 평단을 빠르게 낮춰놓는 게 핵심이고요. 이런 내용들 우리 주임들이 혼자서 좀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 많이 계실 수밖에 없는데, 요것도 하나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삼성이 음, 최근 들어서 어, 자사주 매입을 임원들이 계속 하고 있죠. 특히나 이 안중현 사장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육억이라는 금액을 매입을 했습니다. 근데 십육 년 동안 자사주를 한 번도 매입하지 않은 사람이 왜 매입을 했을까요? 그 중에서 인수합병 일 인자로 불리고 있는 안중현 사장이 왜 매입을 했냐? 트럼프가 당선이 됐지 않습니까? 삼성전자도 지금 분위기에서 뭐 에이치비엠 퀄테스트 통과했습니다, 납품 시작합니다라는 내용으로는 주가 올리기가 사실 너무나도 하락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어쩔 수 없이 엠앤에이 관련해서 이 반등세를 만들어내줄 수밖에 없다. 근데 삼성이 지금 어, 보유하고 있는 현금이 백조 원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없는 기업이 아니고 기업적으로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돈을 활용해서 주가를 반등시켜 줄 수 있는 가장 큰 재료는 엠앤에이다. 그러니까 뭐 주주님들이 지금 구간 뭐 힘들지만 우리는 확실한 바닥에서 대응하고 또 반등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할지만 어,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제가 이 수급 분석부터 해서 제 이런 내용들은 꾸준하게 공유를 좀 드리고 있죠. 십일월 십삼일 삼성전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 신용 물량 반대 매매 터졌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뭐 개인들한테는 안 좋겠지만 어, 주가가 반등을 보여줄 수 있는 어, 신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매도 상환 물량도 들어옵니다. 구월 사일부터 계속 공매도 쳤던 물량들이 어쩔 수 없이 순매수세로 전환해 줄 수밖에 없는데 이 재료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삼성 엠앤에이 관련해 가지고 이슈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러니까 요 세 가지 내용에 대해서 우리 주님들이 오늘 핵심적인 내용 말씀을 드린 거고, 어, 지금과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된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지금까지 영상 좀 보신 분들, 어, 제가 영상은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한번, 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무료 혜택 두 가지. 어, 이게 뭐냐면 첫 번째로는 지금 매수 준비를 계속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제가, 어, 저희 대응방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구월 사일 날 공매도 시작할 때 매도 한번 하고 아직 매수 한 번도 안 했습니다. 그럼 매수 준비하는 동안에 그냥 놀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당장 좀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어, 매집주에 대해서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 매집주라는 거는 세력이 완벽하게 개인들 물량을 장악을 하고 본격적으로 상승을 만드는, 즉 매집의 기간이 길면 길수록 기간에 비례해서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 거의 삼 년, 사 년 정도, 어, 매집을 했고 지금 바닥에서 거래량들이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 상승 초입 구간에서 놓치지 말고 꼭 우리 시민들이 수익으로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은 종목 하나, 어, 추천을 좀 드리고요. 두 번째는 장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꾸준히, 어, 공유를 좀 드리면서 손실권을 최대한 수익권으로 전환할 수 있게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두 가지 무료 혜택에 대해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요 혜택 놓치지 말고 꼭, 어, 담아가시길 바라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네 배, 다섯 배 주가가 폭등했던 세종 메디칼이라는 종목의 과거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세력 매집주를 지속적으로 연구를 하면서, 어, 찾아낸 이 패턴이 있는데요. 자, 이 세력 매집주 같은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상승 구간에서 공격형 매집을 진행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주면서 이 차 하락형 매집까지 진행을 하면서 중간중간마다 지속적으로 거래량들이 터집니다. 그리고 이 장기 이평선 밑으로 주가를 안착시키고 난 다음에 검색기에도 나오지 않게끔 계속 주가 관리를 하죠. 그러다가 상승 초입이 어, 시작이 되면은 강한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그야말로 폭등 구간을 만들어냅니다. 바닥부터 거래량들이 터지면서 네 배 이상의 상승을 만들었던 이 차트를 주님들께 먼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이 세력 매집 패턴과 굉장히 유사한, 즉 아래쪽에 보시면은 똑같이 일 차적으로 상승 구간의 공격형 매집을 진행을 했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주면서 이 차 하락형 매집까지 계속 나왔던 요 종목이 마찬가지로 장기 이평선 밑에서 주가 관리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들이 계속 어, 터져주고 있는데, 이 종목은 지금 구간에서 밑에 구간 매물대를 싹 잡아먹었기 때문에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폭등이 좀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는 거고, 이 매집주에 대해서 우리 주임들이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무조건 잡아가셔서 지금 크게 어, 수익 낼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매집주에 대해서 자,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삼십 분 한정 어, 전부 다 드리지는 못하고요. 서른 분만 제가 바로 답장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종목 무조건 잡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지금 보면은 아래쪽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더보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여기 나오죠. 주식타점왕 유튜브 구독 이벤트라고 해서 요 주소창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 문자 보내고 하는 거 아닙니다. 참가 신청만 하실 수 있도록, 자, 이쪽에 보면 저희 구독자 무료 혜택 나오고 있죠. 자, 아래쪽에 보면 텔레그램방 입장 그리고 매집주 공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까지 우리 주임들이 원하시는 해당 혜택, 어, 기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꼭 무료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내용 있죠. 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자, 말 그대로 뭐 단기적으로 우리가 뭐 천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겠다, 뭐 이런 허무맹랑한 얘기보다는 우리 주민들이 소액으로라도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즉 얘기는 저희의 가장 큰 본질은 복리입니다. 자, 내가 백만 원이건 이백만 원이건 삼백만 원이건 내가 계속 수익받던 금액이 다시금 재투자가 되는 이 복리의 힘을 이용해서 충분히 우리 주임들도 소액으로라도 우리가 자, 애초에 예상했던 금액만큼의 수익률을 얻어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제가 매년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우리 많은 분들이 아, 정말 주식으로 자, 이렇게 복리의 힘이 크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자, 이번에도 제가 육 개월 정도 열심히 준비해서 이십사 년도 하반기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 복리의 마법을 이용해서 애초에 예상했던 수익률보다 초과적으로 어, 계속 달성을 하고 있고요. 자, 제가 매일 아침마다 어, 주식타점왕 채널에서 어떤 걸 진행합니까? 일억 만들기 공부방은 정말 아침마다 우리 주임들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라이브 방송을 매일마다 진행을 합니다. 이번에도 제가 열심히 준비했던 만큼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자리 만들어 놨고요.
자, 우리 주민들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어, 참여를 좀 희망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지금 보면은 아래쪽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더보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여기 나오죠. 주식타점왕 유튜브 구독 이벤트라고 해서 요 주소창을 누르시게 되면은 자, 문자 보내고 하는 거 아닙니다. 참가 신청만 하실 수 있도록 자, 이쪽에 보면 저희 구독자 무료 혜택 나오고 있죠. 자, 아래쪽에 보면 텔레그램방 입장 그리고 매집주 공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까지 우리 주민들이 원하시는 해당 혜택 어, 기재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꼭 무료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더보기를 눌러주시고 자, 구독 이벤트 창에서 신청 가능하시니까 빠르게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